강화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뉴스입니다. 서울 강남에서 40분 거리인 강화군 길상면 선두리에 루지와 관광 곤돌라, 스키장을 중심으로 한 사계절 테마 관광단지가 조성됩니다. 강화 시사이드 리조트는 정상에서 삼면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국내 유일한 리조트이며 또한 수도권 서부 지역에 유일하게 위치하는 사계절 테마 관광단지로서 2018년 5월 개장을 목표로 조성되고 있습니다. 1차 사업으로는 루지장과 관광 곤돌라, 회전 전망대, 힐링 산책로 등을, 2차 사업으로는 스키장과 콘도, 눈썰매장 등 각종 위락시설이 포함된 관광단지를 조성할 계획입니다. 2017년 착공에 들어가 1차 사업은 2018년 5월에 우선 개장하고 그 이후에 스키장과 콘도를 포함한 기타 관광단지 시설은 2020년까지 순차적으로 개장할 계획입니다. 강화 시사이드 리조트가 완공되면 지역사회 균형 발전뿐만 아니라 세수 증대, 고용 창출 등 지역 발전이 가속화될 전망이며 공항과 거리가 가까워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 관광객 유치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스키장 사업으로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그다음에 여러 우여곡절 성공적인 그러한 발전을 위해서 여기 계신 모든 보시면 종합 리조트가 그중에서도 가장 빠른 그런 진도를 보이고 있어서 우리 강화군의.
강화군 도시재생대학이 우리마을 맞춤형 도시재생사업 실현을 위한 도시재생 우수지역 답사를 다녀왔습니다. 올해 세 번째인 이번 답사는 강화군의 역사문화자원 활용 방안 모색, 주민복지와 삶의 질 향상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행선지는 경기 수원과 강원 태백, 강릉, 대구광역시를 학습팀별로 나누어 방문했습니다. 도시재생대 학생들은 수원시의 지역 역사문화 자원을 활용한 도시재생사업과 태백시 폐광마을의 재탄생 사례, 강릉시 소규모 어촌마을의 커피도시로의 탈바꿈 등을 답사했습니다. 이상복 군수는 강화군 실정에 맞는 우수 사례 견학을 해 주민 역량을 한층 더 높일 수 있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강화군은 지난 31일 농업기술센터와 각 시범사업 현장에서 2017 기술보급사업 평가 및 현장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2017년 영농 작황 및 시범사업에 대한 평가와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자 열렸으며 농업기술센터와 주요 시범사업 현장을 순회하며 진행됐습니다. 현장 순회는 병해충 예찰포의 고시히카리 시험구, 벼 대체작물 재배 포장 현장 등을 방문해 추진 현황, 추진 사례, 생육 상황 등을 평가했습니다. 농업기술센터 관계자는 최근 잦은 강우 등으로 인한 병해충 방제, 물관리 등 후기 벼농사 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며 신기술 농업을 적극적으로 도입하고 지속적인 교육과 현장 기술 지원을 강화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인천 강화군 양식어업인협회는 지난 8월 31일 고갈되어가는 연안어장의 수산자원 확보와 어업인 소득 증대를 위해 하전면 창우리 해상에 황복치어 25만 마리를 무상 방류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이상복 강화군수, 윤재상 강화군 의회 의장 등 다수의 관계자와 어업인이 참석한 가운데 양식어업인협회 순수자비 1억 5천만 원을 들여 진행됐습니다. 최근 어장 환경 변화 등 매년 황복자원이 감소했던 창우리는 이날 행사를 통해 예전의 황복마을 명성을 되찾고 건강한 우량 종묘 방류로 수산자원을 증강시키면 물론 어업인 소득 증대로 지역경제 활성화도 유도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역 소식입니다. 2018 올해 관광도시 기념 토요문화마당 안내입니다. 여섯 번째 진행하는 행사로 가을맞이 고궁음악회 바람이 분다가 진행됩니다. 9월 9일 토요일 7시에 진행되며 강화 고려궁지에서 열립니다. 강화 윈드 오케스트라, 강화 색소폰 앙상블, 강화 금관 앙상블의 공연이 준비되어 있으니 많이 오셔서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추석맞이 강화사랑 상품권 5% 특별 할인 판매 행사 안내입니다. 기간은 9월 1일부터 10월 2일까지로 상품권 판매 대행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고객감사 경품 행사도 같은 기간에 진행됩니다. 응모기간은 판매 행사 기간과 같으며 추첨은 10월 14일 새우젓 축제 개막식 전에 진행됩니다. 총 상금 1,000만 원으로 45분을 추첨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바랍니다. 제3회 민통선 평화 걷기 행사 안내입니다. 9월 23일 오전 9시 30분 교동도 월선포부터 교동대교, 인화리, 창우리까지 약 8km 구간을 걸으며 남북의 화합과 통일을 염원하는 행사입니다. 참가비는 10,000원이며 강화나들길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은 9월 8일에 마감하오니 이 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강화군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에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가을에는 전어축제와 대하축제가 많이 열리는데요. 강화에도 대하가 유명하죠. 주말에는 가족들과 나들이 오셔서 축제도 즐기시고 제철 음식도 드시면서 즐거운 휴일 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